뭐야, 버티고 서 있는 것조차 힘들어하고 있잖아. 미안하게 됐군. 고맙다, 미도리야. 덕분에 놈의 얼굴이 어두워졌다. 빌어먹을 아버지 놈의 개성 따위가 없더라도. 아니, 왼쪽을 쓰지 않고 1등이 되어서 그 자식을 완전히 부정해줄 거다. 미도리야, 미도리야, 무슨 속셈이냐? 전력? 빌어먹을 아버지가 돈이라도 쥐어주더냐? 짜증나는군! 근거리라면 넌 대응할 수 없겠지? 오른발을 뗀 순간에 이 녀석! 어째서 그렇게까지 시끄러워. 젠장. 적한테 동정을 베풀다니 어느 쪽에 웃기지 말라는 소리냐. 나 역시 히어로가 그런 상처로 이런 상황에서 너 제정신이 아니야. 어떻게 돼도 난 모른다.
전력으로 덤벼와라!
미도리야, 고맙다.